잘 걷는 만큼 중요한 일이 있을까요? 말기관절염, 지금부터 치료해도 늦지 않습니다.
백 세 시대 무릎 건강은 평생 건강의 시작입니다.
무릎 퇴행성 관절염 말기가 되면 연골은 광범위하게 손상되어 일상에서 보행 시 극심한 통증으로 걷기가 힘들어지고 쉬고 있을 때도 무릎이 쑤시거나 아픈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다리가 O자로 휘어지는 등 변형이 생겨 골간의 간격이 거의 없어지는 심한 변형이 엑스레이상 나타날 때 말기 관절염으로 진단합니다.
관절염은 노화가 큰 원인이지만 과체중이나 나쁜 자세도 질환을 앞당깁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의 최적 시기는 가능한 늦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인공관절도 많이 사용할수록 닳기 때문에 너무 일찍 수술하면 차후에 고령으로 인해 재수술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상이 심해서 약물 치료에도 반응이 없는 경우에 수술이 가능한 나이대에서 최대한 늦게 하는 것이 좋으며, 예전보다 요즘은 건강한 고령 환자분이 많아져서 보통 육십오 세 이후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은 환자의 대부분은 육십 대에서 칠십 대 고령층입니다. 팔십 대의 비중도 점점 늘어나는 만큼 평균 수명이 길어졌다는 걸 실감할 수 있습니다.
인공관절을 삽입하기 위해서 무릎뼈를 깎아내는 과정이 있는데요. 로봇이 얼마만큼 뼈를 절삭할 건지, 그리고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인공관절의 크기와 위치, 각도까지 로봇이 아주 정밀하게 수술 계획을 세워줍니다. 실제로 로봇 인공관절 수술 후에 회복 속도가 빠르고 근육이나 연골 조직 손상이 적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이제 인공관절 수명은 이십 년이 넘습니다. 한편 수술 후 재활치료는 예후에 큰 영향을 줍니다.
수술을 아무리 잘 받으셨다 하더라도 재활을 소홀히 하시면 결국 예후가 나빠집니다. 인공관절 수술을 받은 후 반드시 무릎을 굽히고 펴는 운동을 적극적으로 하셔야 하고, 무릎 주위에 근육을 길러주는 재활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재활만 잘하셔도 인공관절에 들어가는 스트레스나 압력이 훨씬 줄어들어서 인공관절을 더 오랫동안 건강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피할 수 없는 무릎 관절염, 포기하지 말고 치료하면 일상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